신나게 가자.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어우, 씩씩해라. 아니, 서유라, 이쪽으로 가야지. 더 가야 돼. 시소 있는 데까지 가야 돼. 시소 알지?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어, 어여쁜 뚜루루 우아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멋있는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갔다 오자. 서유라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오늘도 신난다. 이야.